그러니까 이제 그 차별금지법이라는 게 헌법을 그대로 베껴온 거예요. 우리 헌법의 11조에 보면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고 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 요 모든 국민이라고 할 때 모든 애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뭐 전과자이든 뭐 무슨 나쁜 놈이든 착한 사람이든 다 평등하다는 거예요. 모든 애. 그리고 거기에서 더 구체적으로 뭐라고 표현했냐면 헌법 11조가 성별, 종교, 사회적 신분에 의한 차별하지 마라. 그래서 세 가지를 들고 있거든요. 종교, 성별, 사회적 신분. 근데 차별금지법은 그걸 더 자세하게 나눠가지고 뭐 20, 30개를 더 붙였죠. 그래서 그걸 자세하게 나누면서 뭐 전과라든지 뭐 외국 민족성이라든지 쭉 나오다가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성적 지향이나 성별 정체성까지 들어가서 그거는 결국은 헌법에 나온 거를 세 가지 분야를 여러 가지 자세히 나눈 거에 불과한 거죠. 그 다음에 그런 이유로 차별하지 말라고 헌법에 써 있고, 그럼 어디서 차별하지 마느냐? 정치, 경제, 문화, 사회적 영역에서 차별하지 말라. 헌법에 그렇게 써 있어요. 근데 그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적 영역을 갖다가 차별금지법에서는 조금 더 구체화하고 좁혔어요. 그게 아까 말씀드린 고용, 그 다음에 재화용역 공급, 그 다음에 교육, 그 다음에 정부에서 하는 행정, 그 사법 시스템 제공. 그러니까 차별금지법은 이제 그 시정도 권고할 수 있고 안 들으면 처벌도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권리 제한적인 요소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헌법에서 말하듯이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적 모든 영역 이렇게 버리면 이게 좀 너무 심각해지거든요. 그러니까 딱 제한을 했죠. 어느 특정 분야만, 그 분야. 그래서 거기에는 종교 영역은 들어가 있지 않다는 거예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. 그래서 헌법을 갖다가 그냥 반복한 것에 불과하고 구체화하고 오히려 더 남용의, 막연하니까 남용의 우려가 없도록 이렇게 구체화시켜 놓은 거라는 거죠.